홍구랑 오늘 샛별이 누나랑 하임이 놀러와서 간단하게 같이 먹방 네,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
오십 개,
하임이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들. 진짜 좀 친해졌어요 여러분들. 그래도 원래는 쳐다도 안 보고 내 보면서 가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같은 공간에 있는 거는 이제 좀 허락해주는 정도. 내가 축구랑 열심히 했거든 어저께.
스무 개,
홍구 대구 왜 왔냐고요? 그냥 놀러왔을걸요? 몰라요. 홍구가 근데 여러분들 구십사 년생, 제가 구십삼 년생. 저희 뭐 와꾸만 보면 뭐 다 서른네, 서른다섯 좀 느낌인데 스물여덟, 스물일곱 살입니다. 국밥부 장가람에서 다른 거 먹으면 좆된다고? 하임이가 가현이를 좋아하더라. 내가 보기엔 홍구보다 가현이 더 좋아하는 거. 하임!
백 개.
아이고, 다들 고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내릴래? 오.
하이마 의자 앉을까?
하이미 이백십삼 개, 오,
하임아, 삼촌이랑 놀자.
아, 가지마. 아빠 노릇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
천 개.
야, 근데 하임이는 왜 이렇게 우리를 안 좋아하냐? 다른 남자들도 만나봤을까, 이가 하임이가?
잘생긴 남자 보는 눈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?
좀 말라깽이 좋아하나 하면?
응. 문찬이 형님이랑 아까
야, 문창이는 못생겼잖아.
<clears throat> 기준이 약간 좀 마른 사람?
그 존댓말 쓴단 말이야.
응, 응.
어, 하임이다. 하임아!
갈비찜도 먹었는데 둘 다
어, 하임이 왔네? <laughs>
한 번만.
어, 밀당 쩐다. 와.
나중 남자친구가 고생 많이 할 것 같습니다.
하임아!
하이마!
가연 그 엄마를 일로 데, 샛별이 누나를 데리고 와 가요. 그래야지 올 것 같은데. 니는 근데 좀 슬프겠다.
근데 또 방송 끄면은 막 그렇게 저 정도로 싫어하진 않아가지고.
어. 방송 꺼도 똑같던데. 어, 하임이 왔네?
어, 어.
엄마 오늘 같이 오는구만. 하임이 뭐 먹고 싶은데 밥 먹자 우리.
고기 마마.
고기? 보쌈 갈까 가면?
고삼 좋죠.
족보쌈?
좋지, 좋지, 좋지.
하임이 똑똑한 사람 싫어한대.
살을 빼면 되잖아.
됐어, 그건 못해. 홍구가 형이야 하시는데 홍구가 동생이야. 구사, 구삼, 구삼, 구이입니다 여러분들. 어, 니는 밖에 나가면 몇 살로 보냐 니를? 근데
한 서른 후반? 중반?
어.
나도 처음에 봤을 때 서른일곱 그 정도 되는 것 같아.
근데 솔직히 홍구랑 내랑 누가 더 나이 들어 보여?
좀 비슷한 연배로 네?
그건 아니지.
근데 저는 면도하면 좀 제 나이처럼 보여요, 보이긴.
아니?
아, 그래? 아...
왜, 왜 온 거야?
예? 들어와가지고.
탈모 없는 거 같은데.
보실래요, 여러분들? 죄송합니다. 예. 아, 예, 저, 저, 좀 죄송합니다.
여기 너무 몰빵시켜서 가나? 스탯을 잘못 찍었네. 여기를 좀 덜.
진짜 못 느꼈거든요?
응.
나이 먹으면 빠진다. 무시하면서 살았어요. 근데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, 진짜.
오!
하이미 이모한테 오세요.
저 하나 놔줄까?
아,
사실 별명 시몬스인데 살찌는 걸 애기들이 나를 별로 다 안 좋아하는데 좀 느낌이 멋있지 않나 크면?
그 너무 크니까. 그래도 어느 정도 커야지.
멋있게 큰 게 아니지.
응.
기훈아, 하이미한테 너는 그리즐리 베어급이다. 가까이 가지만 무서우니까 하시는데 아빠가 홍구인데요?
아, 그건, 어, 그건 맞다.
웬만한 사람 보고 막 무서워하진 않아요, 여러분들.
<laughs>
이제 가끔 저는 이제 지인들 애기들 보면 애기들이 처음에 보면 막 울거든요. 애기들 일 인칭 시점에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약간 보여드리면은 아, 아가 아이고 이쁘다 약간 이런. <laughs>
야, 울만한데? 어, 이마이 왔네?
누구 없어?
뭐 왔어?
누구 왔어? 아, 아, 다 봤다.
아, 배달 왔어? 아, 배달.
아, 다 봤다.
어, 삼촌 당길라고? 아.
하이마 이거 봐봐. 구독과 좋아요는
부끄럽다. 지금 부끄럽다.
나 부끄럽다.
부끄럽구나.
어, 하이미 복구.
어? 미안해, 아, 미안, 아, 미안.
왜 울어, 하임아?
마마 여기 먹어요.
아빠 먹었어.
아빠가 목을 먹었대. <laughs> 빨리 주세요 해.
빨리 주세요.
뽀뽀 한번 해줘 그러면. 응. 뭐야? 자, 여기 줬어.
어, 줬다.
하이마 삼촌 눈 줄까? 삼촌 눈?
어,
먹는다, 먹는다.
어?
오,
내가 그래서 안 되는데.
어떡해.
붙어라 이 앞에 봐.
나야.
나!
아빠 뭐야 너? 잘아야.
따봉.
귀여워 죽겠다 진짜 미칠 것 같아.
여기서 질문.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이모가 좋아?
아빠랑 살래, 이모랑 살래?
아빠 똥이야.
아빠 똥이라고?
야. 야.
먹어봐.
게임 나가세요.
깔병 이거야 깔병.
깨비랑 놀 거야? 그럼 노래 불러주고 가. 샤랄라.
나도 공공정이 좋아.
뭐, 오. 아니 얼른 빨리 와. 저 오프닝 해야 되니까.
하이마 이제부터 진짜 본방송 시작이야. 빨리 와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어.
안 해?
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, 나 비제이 킹기요.
나 비제킹가요. 비제이 퀸 샛별.
안녕, 나 비제이 홍구.
오늘의 먹방은 여러분들 족발이랑 보쌈이랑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아, 맛있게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음, Good.
네. 음, 맛있다. 음.
가인이가 좀 우울했거든요 여러분들. 근데 홍구랑 샛별이 누나랑 하임이 와가지고 완전 다 풀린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여러분. 오. 가인이랑 샛별이 소인국에서 왔냐라고 하시는데 저희가 몸무게랑 두 배 더 나가니까요.
하임이 근데 진짜 텐션 좋을 때 방송하면은 그냥 캐리야, 캐리.
말을 귀엽고 예쁘게 잘해, 하임이가.
하임아 밥 먹어.
아빠 따라해봐. 뿅. <laughs>
하임아, 이모 따라 해봐. 부끄럽다.
하임이 약간 멍석 깔아주면 못하는 스타일.
삼촌 봐봐. 네.
족발 족발. 아, 아니다.
어, 홍구 와꾸 부럽다. 음. 이거 먹을까? 이거 하면 삼촌이?
안 돼.
이거는?
안 돼.
그래. 할미한테 사랑받고 싶다.
사 년째 노력 중인 남자가 있습니다.
하면서.
영? 해봐.
지금 뭐?
어, 했다. 했어, 귀여워.
하이미 너무 잘했어.
이모랑 똑같다.
아, 자, 아빠한테 왜 닦고? 아빠가 하는 거 보여줄게. 영! 아니면 할마 이것도 괜찮아. 뭐.
뭐.
어?
네.
하나, 둘, 셋, 영 해봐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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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얘 일부러 안 하는 거야, 아빠 놀리려고.
뭐? 다 먹었어?
음,
그럼 아빠한테 와봐 잠깐. 고마워.
귀여워. 이제 자자.
이제 자자 너는. 응.
먹방 끝.
아.
하이미, 하이미, 먹방 끝.
한번 이렇게 해줘. 하이미.
먹방.
귀여워.